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이번엔 제가 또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유튜브에 검색창에다 무당이라고 치면 정말 홍수 시대죠.
네.
정말 참 많은 것 같아요.
<laughs>
과연 그러면 나하고 잘 맞는 무당을 찾는 이런 방법은 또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내가 제일 잘 맞겠지. <laughs> 나랑 잘 맞는 선생님을 찾는 법, 그런 거 있잖아요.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. 근데 그 중에서 아, 저분이 대화하는 이야기가 그래도 나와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구나. 또 저분이 하시는 얘기에 내가 조금 공감되는 내용이 많고, 또 저분이 하시는 얘기가 이렇게 인상 찌푸러지게 하는 얘기가 없구나. 이런 분들을 찾으시는 게 일단 첫 번째. 두 번째로다가는 상담을 받으러 가서 이제 그 무당이 하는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면 그렇잖아. 뭐 진짜 초등학생들도 알 법한 그 무당이 욕심을 내는지 안 내는지 정도는 스스로가 파악이 되지 않나? 그리고 막 윽박지르고 뭐 막 화를 내가면서 뭐 누누이 얘기했다시피 뭐 그러지 않으시는 분들이 일단은 본인이랑 맞는 분들인 거고, 상담을 받다 보니까 그 이야기 안에 내가 빠져들어가서 공감을 하고 저 무당이 나와 같이 내 인생을 살아왔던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? 그건 사대가 잘 맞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렇게 사대가 잘 맞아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. 본인한테 맞는 그런 분들이 있고, 또 무당 역시도 손님을 보면서 아, 저 사람이 나랑 잘 맞는구나. 아, 저 사람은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콩으로 다 메주를 쓴다 그래도 저 사람이 느끼기엔 팥으로 다 메주를 쓴다고 느끼겠구나 하시는 분들 역시도 많아. 기본적으로 그렇잖아요. 일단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들을 자세, 또 이야기할 자세가 충분히 돼 있으신 분들 너무 좋아요. 그럼 무당 역시도 그렇잖아. 대화를 이끌어내려면 어쨌든 맞는 말을 하든 틀린 말을 하든 저 사람한테 내가 저 사람의 마음과 한 마음이 돼서 동하여서 그 이야기를 전달해 나가야 되는 거잖아. 그렇게 조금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되시는 분들 너무 좋아요. 정말 그런 분들 있잖아. 오시면서 선생님 나 혼자 마시기 그래서 선생님 것도 사왔어요 하면서 커피 한 잔을 주시면 그렇게 힘이 난다. 여기서 내가 음료수 냉장고를 준비해 놨잖아. 그래서 음료수를 꺼내 드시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야기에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정말 좋아. 그런데 또 그런 분들이 있다. 어거지로 막 이렇게 하이 텐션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. 근데 난 또 그게 안 된다. <laughs> 어거지로가 안 돼. 우리 집에가 원래 여자 손님들보다 남자 손님이 많아. 근데 요즘은 그렇게 젊은 애들이 와.
젊다면,
어린애들 20대 초반에, 20대 중반에,
아, 오빠.
아니 남자애들이.
아, <laughs> 아, 형.
<laughs> 요즘 내가 그런 것 같아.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다 보니까 지금도 많은 나이는 아닌데 뭐 30대 초반의 아이들, 이런 아이들이 오면 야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면 되지 않겠냐? 사내 새끼가 뭐 그런 거 하나 못하겠냐? 하면 그 말에 막 이렇게 같이 맞아요. 내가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면서 자기의 앞날을 조금 진취적으로 조금 이끌어 나가려고 하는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이런 분들 너무 좋아. 근데 상담을 하는데 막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의 주제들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는데 천기잠잠 만기잠잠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. 그리고 긴 사람은 진짜 우리 집에서 한 2시간까지 있다가 간 사람도 있어.
그럼 근데 너무 이제 약간 좀 진 빠지지 않아요, 그러면?
아니 되려 너무 재밌어.
아.
난 되려 길게 상담을 하는 게 덜 피곤해. 여러분들 상담을 받으러 오실 적에 오픈 마인드, 긍정적인 마인드, 이런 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하고 저한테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